안녕하세요, 여러분. 자, 오늘은 3단원 위치관계 공부할 시간입니다. 자, 위치관계에서는 여러분들이 점, 직선, 평면의 위치관계를 설명할 수 있으면 되죠. 그래서 이 단어는 뭐 그렇게 막 외울 필요는 없고 이해를 하고 설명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. 자, 천천히 교과서를 살펴볼 텐데 탐구학습부터 보면 테니스 코트에 이제 공의 위치가 이제 나와 있죠? 공의 위치. 자, 공 A, B, C 중에서 직선 L 위에 있는 공은 그렇죠. 요게 위에 있죠? 그래서 공 A이다. 그래서 위에 있다라는 표현, 위에 있는 공. 자, 밑에 봅니다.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 두 가지가 있죠. 공을 점으로 생각하면 점 A는 직선 L 위에 있고 점 B와 점 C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. 그래서 첫 번째, 점이 직선 위에 있다. 두 번째, 점이 직선 위에 있지 않다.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 위에 있다라는 요 표현이 우리가 생각할 때 이렇게 직선 위에 없더라도 요 위에 이렇게 찍혀 있다, 이거를 위에 있다라고 일상생활에서 쓰겠죠. 일상생활에서. 근데 요 수학 기하 단원에서는, 도형 단원에서는 한마디로 직선 L이 점 A를 지나는 요 표현을 우리가 위에 있다라고 합니다. 두 번째 요거는 위에 있지 않다. 잘 기억합니다. 그 다음에 밑에 거는 확인을 해보면 되고, 점 A는 직선 L 위에 있죠? 위에 있고, 얘는 두 번째는 위에 있지 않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다음 페이지 문제를 바로 풀어볼게요. 오른쪽 그림에서 세 점 ABC와 직선 BC의 위치 관계를 각각 말하여라. 위에 있다. 점 직선 BC니까 요거죠. 점 B 그리고 점 C. C는 직선 BC 위에 있다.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죠? 그 다음 점 A는 위에 있지 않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두 번째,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. 평면에서는 자, 한 평면 위에 있고 두 직선이 서로 만나지 않을 때, 이런 조건이 있을 때 두 직선 L과 M은 서로 평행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럼 기호 사용을 잘해야 되겠죠? 평행 표시가 이렇게 됩니다. 직선 L이랑 직선 M이랑 평행하다. 이렇게. 그래서 요 내용은 요 조건이 반드시 필요해요.
요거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. 한 평면 위에 두 직선 L과 M이 있을 때 서로 안 만나면, 서로 만나지 않으면 무조건 두 직선은 평행하다. 이렇게 됩니다. 서로 평행한 두 직선을 평행선이라고 한다. 그래서 한 평면에서 두 직선 위치관계는 첫 번째, 한 점에서 만나거나, 두 번째, 평행하다, 안 만나는 거죠. 그 다음에 정확하게 일치한다. 똑같은 직선이다. 이 얘기죠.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뉜다라는 거 기억합니다. 자, 밑에 거는 확인해 보면 되고, 평행사변형에서 선분들의 위치관계. 자, 문제 2번 같이 한번 볼게요. 자, 헤딩을 하고 있는데 아저씨가, 자, 축구장인데 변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변. 변 AB는 요게 되겠죠? 한 점에서 만나는 변은 선분 AD. 이렇게 표기가 되죠? 선분 AD, 선분 BC. 이 친구들은 점 A에서 얘는 점 B에서 만나죠? 이렇게 답이 됩니다. 그 다음 변 CD와 평행한 변을 찾아서 기호로 나타내라. 그러면 뭐 변이라 해도 되고 이거 선분이라 해도 됩니다. 선분 CD랑 선분 AB가 평행하더라. 이렇게 되겠죠? 자, 다음 페이지. 이 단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이 직관적으로 눈에 보이는 거고 이해가 바로바로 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 빠르게 좀 설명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. 지금 두 번째 했고 세 번째가 공간에서, 아까는 평면이었죠. 한 평면에서 지금 공간입니다. 공간하면 여러분들이 뭘 떠올리면 되냐면 직육면체, 정육면체 이 이미지를 3차원 이미지를 떠올려서 생각을 하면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. 자, 직선 평면의 위치 관계를 봅니다. 여기서 새로운 용어가 나오는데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으면, 공간에서 두 직선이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 않으면 두 직선은 꼬인 위치에 있다고 합니다. 꼬인 위치. 또 기억을 해야 됩니다. 이거 공간에서 하는 얘기죠. 공간에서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은 한 평면 위에 있지 않다. 자, 직육면체에서 지금 위에 있는 여기 모서리랑 저 밑에 있는 요 모서리, 이거 한 평면 위에 없죠? 그런데 지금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요런 위치라는 거죠. 이거를 꼬인 위치라고 한다. 직육면체에서 생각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생각할 때 평면에서 했던 세 가지와 거기에서 플러스 꼬인 위치가 등장하는 거죠. 이렇게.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난다, 평행하다, 일치한다. 이거는 모두 한 평면 위에서. 그 다음 나머지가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은 경우는 꼬인 위치 있다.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는 거죠. 네 가지가. 자, 요거 직육면체에서 체크해 보면 되고, 문제 3번을 같이 봅시다. 직육면체에서 모서리 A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, 얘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니까 이것도 이제 선분으로 표기를 해도 되고, 지금 전부 다 모서리 적으면 적을 게 많죠? 모서리 AB랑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모서리 AD, 그 다음 모서리 BC, 그 다음에 모서리 AE, BF 네 가지 되겠죠? 네 가지. 네 가지. 그 다음 모서리 CG와 평행한 거. 요 친구와 평행한 거니까 DH 있겠네. 모서리 DH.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면 AE, BF 다 되죠? 이렇게 다 되겠죠? 평행한 거. 그 다음에 모서리 EF와 꼬인 위치. EF는 요거죠. 얘랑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 거. 그러면 이해되겠죠? CG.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? DH. 나머지는 다 안 되죠. 얘 평행. 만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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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행. 여기도 있네. 얘 어떻게 돼요? 얘는 만나지 않죠? 평행하지도 않죠? 그래서 모서리 BC. 하나 더 있죠? 여기 AD, AD. AD도 EF랑 꼬인이지겠죠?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오겠죠? 그래서 전체 모서리 개수가 몇 개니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2개죠? 12개. 12개니까 전체 이걸 빠진 거 없이 잘 찾았는지 체크해보면 되겠죠? 공간에서 직선이랑 평면의 위치관계 보겠습니다. 만약에 직선 L이 있고 한 평면 P가 있는데 만나지 않을 때는 마찬가지로 평행하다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서 직선과 평면 사이에서도 이 기호를 써도 되죠? 기호 써도 됩니다. 자, 위치관계 세 가지가 있는데, 자, 뚫고 지나가는 경우 한 점에서 만난다. 두 번째, 안 만나는 경우 이게 평행한 거랑 같죠? 그 다음에 세 번째, 여기 조금 생뚱맞을 수 있는데 직선이 평면에 포함되어 있다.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가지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밑에 설명인데 이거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좀 내용이 어려운 친구들은 아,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생각을 해도 됩니다.
자, 내용을 볼게요. 직선 L이 평면 P와 한 점에서 만나고 점 O를 지나는 평면 P의 모든 직선과 서로 수직일 때, 모든 직선과 서로 수직일 때 직선 L과 평면 P는 서로 수직이라고 하고 이것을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. 이때 직선 L을 평면 P의 수선이라고 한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? 우리가 직선이 있어요. 이렇게 직선, 미안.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평면이 있어요. 평면. 그럼 이 두 직선의 수직은 이게 직각이면 되는 거죠. 근데 평면은 어떻게 얘기할 거냐 이거죠. 그러니까 이게 평면을 수학적으로 직선과 수직이라는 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정의를 정했는데, 자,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 평면 P에는 직선들이 점 O를 지나는 직선들이 무수히 많죠. 지금 하나, 둘, 세 개만 그려놨는데, 하나, 둘, 세 개만 그렸는데 수없이 많아요. 수없이. 그러면 이렇게 수없이 많은 직선들이랑 전부 수직이 돼야 돼. 뭐가? 직선 L이. 직선 L이 위에서 지금 이렇게 뚫고 지나가죠? 얘는 여기도 이 직선이랑도 수직이 돼야 되고 또 다른 직선이랑도 수직돼야 되고 또 다른 직선이랑도 수직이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모든 직선과 평면 P에서 평면 P 위에 있는 점 O를 지나는 모든 직선과 수직이 되면 직선 L과 평면 P가 수직이더라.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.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요게 평면과 직선의 수직을 설명하는 내용입니다. 자, 개념 확인해보고, 자, 문제 4번을 같이 확인해 볼게요. 면 ABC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죠. 그러면 모서리 AD 한 개, 두 개, 세 개 되겠죠? 그러니까 BE, 그 다음에 CF 이렇게 세 개 되나요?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면 AD, E, B와 평행한 모서리 요거죠? 이거랑 평행한 모서리 어디 있어? CF밖에 없겠네. 그러니까 모서리 CF. 그 다음에 면에 포함된 모서리 DEF가 어디 있어요? 밑에 있죠? 요거죠? 여기에 포함된 모서리는 하나, 둘, 셋, 요 세 가지겠죠? DE, EF, DF 이렇게 세 가지. 이렇게. 자, 됐죠?
자, 그 다음 공간에서 두 평면의 위치관계. 이제 평면이죠. 평면. 공간에서 두 평면이 만나지 않을 때 두 평면은 서로 평행한다. 기호 마찬가지죠. 평행기호 똑같이 평면에서도 쓰면 됩니다. 그러니까 평면에서 얘기하면 그냥 안 만나면, 두 평면이 안 만나면 무조건 평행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첫 번째, 한 직선에서 만난다. 이렇게 교선이 생기는 거죠. 두 평면이 엇갈려서 가운데 한 직선에서 만난다. 안 만나는 경우 평행하다. 그 다음에 정확하게 일치한다. 이렇게 세 가지가 나뉘죠. 그래서 문제 5번을 같이 한번 보면 면 A, B, E, D와 A, B, E, D와 만나는 면이니까 밑에 면과 이거 면이 많죠, 지금. 지금 첫 번째는 요거 삼각형, 여기 삼각형, 요 두 개는 전부 면과 만나죠. 그래서 면 ABC, 그 다음에 면 DEF, 이렇게. 그 다음에 만나는 거 직사각형 두 개 다 만나죠. 그래서 A, C, A, D, A, C, F, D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B, C, F, E 이렇게 되겠죠. 이거 뭐 순서는 상관없어요. BCFE라고 해도 되고 BCFE라 해도 되고 뭐 EBCF라고 해도 되고 뭐 다 똑같아요. 반대로 돌아가도 돼요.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 DEF와 평행한 면, 평행한 면은 하나밖에 없죠. 이 친구겠죠? 면 ABC. 이렇게. 나머지는 다 만나죠? 안 만나는 게 평행한 거니까 ABC 하나밖에 없죠. 문제 6번 보겠습니다. 직육면체를 세 꼭지점 A, B, E를 지나는 평면으로 잘라서 만든 입체 도형이죠. 모서리 AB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 개수를 첫 번째 구해야 됩니다. 꼬인 위치, 모서리 AB랑 꼬인 위치 있는 걸 찾아봅시다. 자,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아야 되죠. 여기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 요 밑에도 있네. 이렇게 다섯 개 되죠. 다섯 개. 그래서 A가 다섯 개 됩니다. 그 다음 B, 모서리 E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면의 개수. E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면의 개수죠. 이건 색칠을 좀 해볼까? 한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일단 ABE와 BEF는 안 되죠. 두 점에서 만나니까 안 돼. 한 점에서 만나는 게 BCGF 요거 이렇게 굵어. BCGF 그 다음에 ACB 삼각형, 삼각형 요 친구 삼각형, 요 친구 하나 둘, 그 다음 요 옆면 삼각형 셋, 밑에 직사각형 뭐야 4개 되겠죠? 4개. 그 다음 마지막 C 면 ABC와 평행한 면 일단 지우고 면 ABC가 요거죠? 평행한 면의 개수. 평행한 면의 개수는 바닥에 있는 거 요거 하나밖에 없죠. 평행한 거. 요거. 그래서 한 개 되겠죠? 한 개. 그래서 더하고 빼면 답은 8 나오겠네.